하나님을 알자, 힘써 알자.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 평신도 신학, 조직 신학. 오늘은 교회론으로 세례, 이렇게 제목을 올립니다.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6절, 베드로전서 3장 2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어려서부터 호기심이 많은 아이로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의문들을 끊임없이 생각해 내곤 했었더랬습니다. 죄로 인하여 죄인으로 타락한 인류에 대해서 의문이 들어 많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의문은 좀처럼 풀리지를 않고 저의 뇌리에서 사라지지를 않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러던 중 성인이 된 후 어느 날인가 성경을 읽던 중에 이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이러합니다. 성경을 알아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의 말씀으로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제자, 정말 아들과 같이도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한 서신서에서의 말씀입니다. 예, 바로 이 말씀을 근거해서 성경에서 그 의문을 알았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은 기독교 믿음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조직신학에서 가르치는 조직신학 교회론으로 교회의 성질에 관한 내용을 정리한 교회론의 9가지의 과제 중 8번째인 세례에 관한 진의를 알아봅니다.
자, 물론 이 교리, 교회론 역시 실제적으로나 교리적으로나 고귀한 가치를 가진 진리임에는 틀림이 없으며 신구약 성경에 명백히 기초하고 있음은 물론입니다. 자, 그러므로 교회론에 관한 이 교리 역시 성경 이외에 다른 사료에서는 배울 수가 없고 다만 신앙으로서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배운 조직신학에서 교회론 하면, 자, 교회론의 9가지로서 교회의 정의와 본질, 그리고 구별, 교회의 속성과 3대 표지, 교회의 정치, 교회의 권세, 교회의 임무, 은혜의 방편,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회, 세례, 성찬, 이렇게 9가지가 연상되곤 합니다. 자, 오늘은 교회론에서 여덟 번째로 가르치는 교회의 성례인 세례에 관하여 알아갑니다. 자, 그래요. 자, 세례는 우리의 영적 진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은혜의 방편으로, 자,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신 후 곧 그의 속죄 사역을 완성하신 후 세례를 제정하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마태복음 28장 19절, 마가복음 16장 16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리고 자, 세례는 헬라어로 밥티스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물로 씻는 것 혹은 물에 잠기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기독교의 세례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제정된 삼위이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물을 가지고 베푸는 거룩한 예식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먼저 이제 1번 자, 세례의 의미 이렇게 제목을 올립니다. 자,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마가복음 16장 16절 말씀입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삼위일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 세례는 글자 그대로 물을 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씻는 예식입니다. 그리고 이 세례의 근본적인 의미는 예, 삼위일체이신 하나님, 특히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이루는 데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세례받은 당사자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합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의 죽음과 부활에 영적으로 동참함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6장 3절에서 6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은 죄를 위한 우리의 생활 전부가 정지되고, 즉 죽고, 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생활, 그러니까 새 사람의 삶을 살아가게 됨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리고 사실 예수님은 세례의 형식에 관하여 규정하려 하지 않으셨지만 교회가 그 필요성을 느꼈을 때 이 제정의 말씀을 선택하였다는 것으로, 자, 현재의 형식은 2세기 초 이전에 사용되었다는 것으로, 개혁교회에서는 공인된 목사에 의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행되는 세례를 합법적으로 간주하는 데 반하여, 자, 로마 천주교는 세례를 구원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으로 간주함으로 해서, 심지어는 어린아이가 위독할 때는 신부 이외의 다른 사람에게도, 심지어는 조산원에게까지도 세례를 베풀도록 허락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입니다. 이 세례의 바른 양식, 이렇게 두 번째 제목을 올립니다. 자, 세례에 있어서 여기 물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낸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합니다. 자, 이 외형적인 요소인 물은 죄책으로부터의 정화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즉 세례는 죄의 씻음과 사도행전 22장 16절, 디도서 3장 5절, 베드로전서 3장 21절, 또 영적 갱신 로마서 6장 4절, 골로새서 2장 11절에서 12절을 각각 뜻합니다. 예, 에스겔 36장 25절 읽겠습니다. 자, 에스겔 36장 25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자, 예, 한편 예, 침례교회는 세례의 합당한 양식은 침례, 그러니까 침수례라고 주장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침례가 세례의 본질에 속한다고 주장합니다. 예, 다른 어떤 방법으로 시행된 세례는 세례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자, 그리고 그들은 예, 세례의 근본적인 관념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관념, 그러니까 로마서 6장 3절에서 6절이라고 주장하고, 또 세례는 침례, 즉 침수례에 의해서만 상징적으로 표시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예, 그러나 자, 성경은 분명히 성결이 세례의 상징에 있어 본질적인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는 성경 말씀 에스겔서 36장 25절, 요한복음 3장 25절, 또 26절 여러 말씀들이 있습니다. 일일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세례주다 라는 이 말은 자, 헬라어로 밥티조인데 예, 그 의미는 물속에 잠그다 혹은 물을 가지고 깨끗하게 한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므로 세례는 자, 물에 담그거나 침수에, 또 물을 붓거나 또 물을 뿌리거나 뭐 어떠한 형식이든지 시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는 성경 말씀 레위기 14장 7절 등 여러 말씀들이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따라서 세례의 양식은 그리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침수의 형식에 의해 집례될 수도 있으며 또는 붓는 형식이나 뿌리는 형식에 의해서도 집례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근데 이제 침례파는 신약이 침례에 의한 세례만을 정당시합니다. 그러나 그런 주장을 증명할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세례의 어떠한 형식을 제정하시지도 않으셨고 성경은 결코 어떤 특별한 양식을 강조하지도 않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이 밥티즈란 이 말은 꼭 담그다라는 뜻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씻어 정결케 하다라는 뜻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신약에서 침례에 의한 세례라고 확증할 만한 예를 한 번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 세례 요한에게 운집한 사람들과 또 오순절에 회심한 그 3,000명이나 되는 침수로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닌 듯 합니다. 그리고 이 양식은 자, 사도행전 9장 18절, 10장 47절, 16장 33절, 그리고 34절에 언급된 경우에서도 사용될 것 같지 않다는 점을 밝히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3번입니다. 3. 세례의 합당한 대상, 이렇게 제목을 올립니다. 여기 세례는 정식으로 인정된 목사에 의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베풀어진 세례가 합법적입니다. 그리고 세례는 자, 교회의 규례이기 때문에 마땅히 신자의 공중 집회, 즉 공집회에서 시행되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누가 이 세례를 받기에 합당한 자인가? 자, 세례는 성인과 영아 혹은 유아에게 수여됩니다.
예, 세례는 신자와 그의 자녀들을 위하여 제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장년과 영아, 즉 그리스도를 믿고 그에게 복종하겠다고 고백하는 자와 입교한 자의 자녀. 그래서 곧 믿는 부모를 가진 자녀만이 세례를 받을 수 있을 뿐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먼저 첫째로 1번 성인 세례입니다. 즉 어른 세례입니다. 예, 세례는 신자와 그의 후손을 위해 시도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세례 제정의 말씀을 주로 성인 세례를 심중에 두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네, 왜냐하면 그들의 선교 사업을 성인들에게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경우는 신앙 고백이 세례보다 앞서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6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순절 베드로의 말씀을 받아들인 자들은 세례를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2장 41절, 8장 37절, 16장 31절에서 34절. 예, 그러므로 교회는 세례를 받고자 하는 모든 성인에게 신앙 고백을 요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고백이 이루어지면 그 진실성을 의심할 아무런 이유가 없는 한 교회는 그 고백을 표면적 가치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이제 두 번째입니다. 예, 작은 2번. 유아 세례, 일명 영아 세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침례교회는 유아 세례의 정당성을 부인합니다. 근데 그 이유를 유아들이 믿음을 가질 수 없기 때문이며 신약에 유아에게 세례를 주라는 명령이 없으며 그런 세례의 단순한 이해를 기록한 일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는 유아 세례가 비성경적이라는 증거가 되지 못함을 말씀드립니다. 오히려 유아 세례는 성경의 단일한 구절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성경적 사상의 산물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요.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은 그것이 국가적 국면이기는 했지만 주로 영적인 언약이었다는 점입니다. 이에 대해서 로마서 4장 16절에서 18절, 갈라디아서 3장 8절, 9절, 또 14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러한 언약은 아직도 유효하며 본질상 현 시대의 새 언약과 동일한 것입니다. 로마서 4장 13절에서 18절, 갈라디아서 3장 15절에서 18절, 히브리서 6장 13절에서 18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새 언약은 옛 언약보다 은혜로운 것으로, 자, 성경 이사야서 54장 13절, 예레미야서 31장 34절, 히브리서 8장 11절, 예, 여기에 나타나 있으므로, 자, 이 새 언약은 유아를 좀처럼 배제하지 않는다는 점으로서 이는, 자, 마태복음 19장 14절, 사도행전 2장 39절, 고린도전서 7장 14절 등의 구절들의 견해와도 역시 다릅니다. 자, 그리고 그뿐 아니라 전 가족이 세례를 받았는데 이는 유아를 제외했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사도행전 16장 15절, 16장 33절, 고린도전서 1장 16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예, 이상 성경적으로 조직신학 교회론의 9가지 중에서, 자, 그 여덟 번째 세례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여기 세례란 물로 씻는 것 혹은 물에 잠기는 것을 가리키는 용어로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제정된 삼위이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물을 가지고 베푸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물론 이 역시 여러 가지 특성을 내포하고 있기에 신앙의 위대한 신비 중 하나로 인간의 이해를 훨씬 초월하고 있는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물론 이와 같은 교리는 성경 이외에 그 어떤 다른 사료로서는 배울 수가 없고 오직 신앙에 의해서만 받아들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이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인 신지식 성경, 이 성경으로 하나님을 알고 믿어 구원에 이르는 은혜에 참여하기를 원하시고 축복하신다는 점입니다. 이 점을 믿으시고 믿음 생활 잘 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생각해보기 오늘은 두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로 1번, 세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유아 세례의 근거에 대해서 교리적인 기초, 또 성경적인 근거, 사도적 관례, 전통, 이런 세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말씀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